后来完了，管账 开玩笑的，我说你拿我当肥肉片子呢吃，那那就拿你当肥肉片子吃。
매워 매워. 떡볶이 많이 주셨다. 아, 태웠다.
你说，哎，他这玩意儿真是哎呀。
국물 없어.
你咋没寻思大姐呢？年轻时候那那 个累 呢？
나 깍두기 국물 원래 좋아하는데 엄마가 먹지 말라 했거든.
那天我 还寻思呢，跟俩嘎黄豆，咔咔的一个劲儿嘎，嘎嘎的，掐 把腿嘎了大口，完了细声还可劲嘎，傻样！
건강에 안 좋다고 엄마가 버렸어. 아빠.
你说我一寻思你都傻，你咋给我累，给我在后人撵的，家给我累够呛还。
나 매워. 불닭볶음면에 다섯 배 매워. 그죠? 에? 어, 죄송해요. 너무 깜짝 놀라서. 어, 왜 갑자기 먹다 꺼졌어요? 아까는? 아, 저장 공간 없어. 그래가지고 꺼졌어.
旁人旁人这玩意儿有个来回盆儿，他那是一色儿是往里往里进，取进不取出，你说那玩意儿，谁愿意那跟你那啥呀？
여기. 그릇.
他一秋天前一管我要，我姐我没有钱了，给我打几块钱，我也不吱声。
그죠?
我说我这是孩子给我打的，我也没有钱，你整天就生气，你说。
수처 세트 준비해주세요.
음, 음.
네.
啊，朝你要你没给打呀？
여러분, 누가 나 신고했어.
지금까지 할 거 없죠?
인스타 싫어. 나 신고했어.
저요?
여기 뭐 다른 사람 있어요?
아닙니다.
누굴까?
할 거 없으면 와서 수처 어시 좀 해주세요.
아, 네.
你要你 没给打 呀？
서브팀 짧고 스킬은 길게 하고요.
나 유튜브에 이제 뭐지? 그냥 아프리카 컴퓨터에 갖고 있어.
컷. 아니 지에스 일 년차 맞아요? 어떻게 컷도 제대로 못해?
죄송합니다.
여러분, 신고하면 어떻게 돼요?
老六那还说的，呃，三姐三姐，我大姐找你呢，大姐找你呢。
아, 유튜브를 못한다고?
我说的我我整唠子呢。
아이 진짜
몇 개 먹었어요? 지금 한
해.
죄송합니다.
죄송 말고 잘하랬죠. 그리고 피가 나면 좀 닦아주고요. 피가 나요?
那你还撵个差不 多呢？
일단 움직이지 마시고요.
那给张老七他们嘎 黄豆，我跟 小志母俩 嘎到东头，
상처에 바늘이 들어가면 그 자리에 원래 피가
여덟 개.
张老七给西头呢，就 在他
환자분.
여덟 개째.
那东边那我 斜 壁给张老七嘎黄豆去。
이거, 이거는 아홉 개.
那我我跟小志母俩嘎到东头了，张张老七给西头，整个老老罗还一出啊！你你刚这头 还在外头呢，我都张老七，那张老六给张老六嘎黄豆，能张老六还能不能撵上我？
밖에 나가서 환자분들 좀 봐주세요. 이건 제가 아, 뭐 하고 섰어요?
给他张老让我撵的，那家伙那马耳那 咔咔的高刀往这去。
나가서 다른 환자 봐달라는 거 못 들었어요?
아, 네.
你干活就是虎实，
음, 어떻게 먹었지?
虎当啥了？现在勒别。
컷.
근데 진짜 아프리카 커뮤니티 갔지만 거기에서만 신고 안, 안 당하면 돼.
야. 왜? 김사부하고 무슨 일 있었냐?
那老五可傻了，你说人家都谈说过生日的事，你就在
컨퍼런스에서도 빠지고 김사부도
오케이.
那边眯着呗，啥事儿他 都掺，你就 偷 在那边听得了，声你那，你就
너랑 나랑 싸운 뒤로 무슨 일 있었어? 점심에서도 빠지고.
둘, 몇 개 남았어요?
别伸头，别别吱 声，他 搁那
야, 내가 하나
둘, 넷,
也咯噔吱声。
그래서
아홉 개 남았어요.
게스트로 넣어달라고 그렇게 사정을 했는데 이제 와서 뭘 갑자기?
구 대 구.
내가 언제?
응?
언제 퍼스트로 넣어달라고 사정했다는 거야? 김사부가 그래? 내가 그랬다고? 아, 그래서 뭐?
真不水了，真不水了，你没头啊！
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는 건데?
다 먹어요.
말했잖아. 하기 싫어졌다고.
저 다 안 먹는 사람 아니에요.
싫어졌어.
저 원래 다 먹어요.
처음엔 배터리만 바꿔놓은 수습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너무 복잡해졌잖아.
저장공간 없어서 그래요.
내가 그렇게 중요한 포지션이야. 포지션 바꾸면
네, 못 봐요. 아프리카에서 봐야 돼.
다시 들어올래?
자, 유튜브 진짜 나쁘잖아. 아이씨.
내가 삼십 분 걸리던 거를 이십오 분까지 줄여놨어.
내가 무슨 뭐가, 뭐가, 뭐가 잘못됐다고 진짜 누가 신고한 거야.
근데 너랑 같이 하면 오 분 단위 줄일 수 있을 거야.
아, 진짜.
可不是啊，这一冬天没得好，
내가 바꾸면
아이, 신고해볼까?
这两天吧，他给我买的
너
뻥뻥.
心脏药，哎， 吃这心脏药，这身上
아이, 나
너 지금 나한테
像 拿上一个，你说都不知道 啥病啊！
거의 다 찍어서 신고 안 하려 했어.
哎呀妈呀！
谁没 给你们
아니,
아니, 신고할 사람 있어.
家 干活？给你们家干活就得 那个累得鼻青脸肿的。
나도. 나도 신고할 사람 있었거든.
솔직히 지에스가 돼서 언제 또 그런 소리를 당해보냐?
我给他打过去这一百，下回再要我也不给。
그 수술이 비행기를 올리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커리어가 됐대.
근데, 근데 나는, 나는 그냥 신고 안 해가니까, 음, 좋았지.
성공하고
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뭐, 음, 좋아요도 많이 해주고 구독도 해주고.
你 像那倒腾那一大车苹果，你说 帮着卖又 帮着忙活的，完了这人还给给我家吃，供吃供住的。
그런데
你说那个我走了给拿一百块钱，你说要搁一般的都不能接。
만약에
내가
你卖那些苹果还挣钱，再说我那 阵儿还挺困难的。
음, 신고한 사람, 응, 이 사람은 아닐 거야.
不是 啊，我和姐夫我俩干活都狠实，你姐夫也 是，多那个那时候都可狠实了，干活去。
먼저 알려줄게. 케이크 장난감 친구들, 꾹티비, 허파, 넷마블,
这现在完了，这俩人都他妈的一身病。
양띵, 악어. 거의 남자들이 심해. 여자들인가. 응, 잠깐만. 나연이가 분명히 오늘 방방에서 야, 너 좋아요 계속 눌러줬다?
다 보이시.
다 재미없는데?
대신 노인번을 다시 수술방으로 불러주십시오.
분명히 재미없다 했어.
실수하면 그럼 이 집은 가능합니다. 봉합까지 이십 분이요? 물론이죠. 오케이. 오, 네.
혹시 나연인가?
你我二姐可尖了，你说你过生日，人家就搁那咪子，人家那个什么连打听连问都不问，就搁那咪子人家。
음.
재밌는 소문이 들리던데요?
这回他要不招呼我呀，我也装那咪子，我也不吱不吱声了。
그렇게 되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계속 물어보세요? 짜증나게 매운데.
他刚发个相片，在我那外孙女吓得吓得，哎呦妈，乐呢还。
그, 네, 였어. 꼭 일곱 개 넣었습니다.
인공 심장
근데 그건 물어보지 마세요. 제가 알아서 말할 테니까. 오케이? 오케이, 오케이.
그 어려운 걸 교수가 해낸다면 내 동생님도 마음이 마냥 편할 수만은 없겠네요.
근데 여러분, 제가 화장한 게 예쁜가요? 화장 안 한 게 예쁜가요? 화장한 거요? 저 지금 아프리카 티비 하고 있는 거예요.
你 家 我爹也给他发过钱呢，给他发过一堆五十 呢。
어제 알았거든요.
모두가 인간이 성공하는 세상이라니
그래가지고 유튜브도 보는데
那咋的？
기가 막힌 법이군요.
那咪多省钱呢？
다 만들고
你要吱声了不花
우리가
아프리카를 올렸어요.
俩还不好看。
근데 아프리카는 올릴 거예요.
那大 姐过生 日，家里家里跟前的都去了，六十大寿。
아프리카 하는 사람이 거의 착해요, 다.
那你说要吱 声了不花俩钱不好，那咪子啥都省了。
응.
우리 오 기자님이 이번에 정의로운 세상
저 삼 부까지 안 가요.
한번 기다려주시죠.
진짜 맛있다.
哎呀，这么年轻，他妈过啥生日？
먹어봐서. 네.
我们老闺女，我也是，我一过生日啥的，老闺女就张罗，这家也来一帮人这边的。
응.
我说这谁也别告诉我，今天村里过生日，我就说，我说谁也别告诉我，谁完了谁也没来。
열 개.
我说谁也别告诉我，那前年过生日来一大帮吗？那不，
같은 집에 사는데?
我这么点岁数，我说过什么生日？过生日。
랄라, 喝水.
아니 그럼
랄라, 喝水.
嗯，我姥姥姥姥叠叠衣服呢，你搁人倒。
아, 我没有手。
嗯呐，你手干啥的？整手。我叠衣服你没看着啊？
啊，不是我手。
你搁那搁微信上张嘴，管你要钱，我就心寻思，你不知道这俩没那个钱咋整的？
아, 라라. 아, 진짜. 라라.
寻思一个叫苦连天的，累的前背也疼，后心也疼的。
일단
你管人家，都六十
아! 아!
等一会儿呢。哎呦我的妈呀，这个亲戚呢你是？辣就别吃得了呗。
아, 그게 뭐예요?
别吃那些了，行了。
오늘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이지 않습니까? 내일
여기까지 안녕.
可不是啥。